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구화산 천신당의 구화산 보살입니다. 오늘은 내년 2022년 임인년에 들어올 우리 삼재띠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자 이렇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일단은 제가 임인년이 어떤 호랑이 띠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은 것인 것 같아요. 임인년은 말 그대로 임인년이지만은 검은 호랑이 해입니다. 예, 검은 호랑이 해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검은 호랑이 해에 어떤 띠를 얘기해 줄까? 원숭이띠. 아주 총명하죠, 원숭이가. 원숭이띠들은 총명도 하고 약삭 빠르고, 예, 재주꾼이에요. 이런 우리 원숭이에 대해서 제가 오늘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자, 우리 원숭이띠이신 분들 임인년에는 어떤 운세를 갖고 있을까? 예, 삼재, 당연히 삼재예요. 삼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내년부터 삼재예요, 우리 원숭이띠 분들. 하지만은 이 임인년에는 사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삼재인데 날 어떻게 할까? 나 이거 삼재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좀 쪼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원숭이띠라 해서 무조건 삼재라서 안 좋은 건 아니지만은 사실 그렇다 해서 저도 안 좋은 걸 좋다, 좋은 걸 또 나쁘다 이렇게 얘기는 하지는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원숭이띠가 임인년에는 조금 우는 하락입니다. 조금 하락세를 타기 때문에 좋지는 않겠죠. 물론 삼재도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어떻게 하면 이렇게 안 좋은 이 하락 운세를 내가 좋게 만들 수 있냐? 자, 성격이 엄청 급해요. 우리 원숭이띠들 분들. 성격이 급하고 충동적이기 때문에 무엇을 원하나? 사람들하고 교류를 많이 해야 돼요. 내 얘기도 많이 하지만은 그분들의 얘기도 많이 들어주면서 충분한 교류를 하면은 이 안 좋은 운을 때울 수 있어요. 자, 그러고 거기에 관해서 어떤 일을 하든 조심성 있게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 그러고 이 임인년에는 우리 원숭이 띠신 분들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귀인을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말 그대로 기다려야 돼요. 어느 정도를 기다리시면서 나를 도와주시는 이분이 나타나면은 그때부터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조금 소심한 성격이 좀 많아요. 이러신 분들이 소심한 성격이 많아서 사소한 일에는 아주 연연을 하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올해는 2022년 이 해에는 무조건 사소한 일은 연연하지 마세요. 오로지 나를 위해서 산다고, 그 해는 나를 위해서 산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좋은 일로 변할 수 있고 이 한 해를 잘 넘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노력을 하고 나 자신만 위해서 준비를 한다면은 그 노력의 대가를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거가 우리 원숭이띠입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조심해야 될 달이 있습니다. 언제냐? 음력으로 5월달, 7월달이 제일 조심을 많이 해야 됩니다.
예, 음력 5월과 7월은 원숭이 띠신 분들한테는 팔패살이 들어옵니다. 그러시면은 팔패살이라는 게 뭘까요? 팔패살은 손재수가 많고 경영지사의 용두사미격이 되어 좋은 성과를 이루지 못해요. 또 이루지도 못한 것도 있기 때문에 어때요, 마음이? 답답한 일이 많고 일신이 고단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팔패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꼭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예, 그러고 또 한 달이 있습니다. 음력으로 10월달. 음력 10월달은 망신살이 들어옵니다. 말 그대로 망신을 떠는 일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꼭 10월달도 조심스럽게 스무스하게 잘 넘기시는 게 좋을 겁니다. 우리 원숭이 띠신 분들 궁금하시죠? 재물도 궁금하고 연애도 궁금하고 건강도 궁금하고 또 20대신 분들, 10대 20분들, 또 20대이신 이런 분들은 학업에 관해서도 궁금해 하실 거 되게 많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재물운은 보통입니다. 보통이기 때문에 이 보통이라는 건 나쁘다는 말은 아니에요. 그래도 재물운이 스무스하게 들어올 때는 들어오고 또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보통운이라고 보시면 되고, 대신 예, 돈놀이, 돈 거래는 하지 마세요. 그러면 돈놀이라면 무엇을 말할까요? 주식, 비트코인 이런 거 다 돈놀이에요. 그리고 돈 거래는 내 가족하고도 하지 마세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돈을 빌려주고 돈 거래를 하실 거면은 그냥 아, 불쌍하니까 내가 도와주자 이런 마음으로 도와주시는 거는 괜찮아요. 하지만 그 돈을 돈 거래를 하고 그 돈을 내가 받으려고 하면은 아주 아주 힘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예, 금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 연애운은 좋아요. 연애운이 좋기 때문에 아, 이젠 좀 좋은 이성을 만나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으면은 적극적으로 대시를 하세요. 네, 데이트 신청을 아주 과감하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건강운도 좋아요. 건강운 여러 면에서 다 좋지만은 중요한 거는 우리가 생활상의 건강 문제는 적극적으로 대처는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감기거나 뭐 위가 갑자기 뭐 아쓰리다, 위가 아프다 이런 거는 생활상에서 사소하게 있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 이런 것만 적극적으로 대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학업운, 시험 수능 보시는 우리 학생들 노력이 좀 필요한 한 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력을 좀 더 해야만이 5%에서 10%라는 노력을 더 해야만이 내가 원하는 성과를 거둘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성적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업 준비를 하시는 우리 학생들 잠자는 방향은 북쪽 방향이 좋습니다. 북쪽에 머리를 두고 임인년에는 아주 달콤한 잠을 자면서 학업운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로써 오늘 구화산 천신당의 구화산 보살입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